친구들이랑 헤어졌을 때 얼마나 슬펐는지 그 애도를 충분히 흘려보내야 돼요.
맞아, 맞아. 어, 어.
그러면은 누구한테 해줄까?
이노.
윤호, 그래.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엄마가 대신 적어줄게.
이노랑 같이 놀자.
윤호야, 같이 놀자.
아이랑 같이 책 읽자.
저런 어, 바람이 다 있었던 거예요.
아, 이게.
아이나 울지 마.
어머나 세상에.
아유.
수아가 아인이 처음 왔을 때 이렇게 말해줬어?
응. 수아야.
어머,
안녕.
쑥스러워서.
아인아, 수아가 아인이 주려고 편지 썼대. 수아가 아인이한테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적었대.
신나? 뭐야?
수아 아인이한테 용기 내서 하고 싶었던 말 어떤 거 있었지?
꼬발도 없어지면 같이 놀자.
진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요, 아이들이.
아, 이놈의 코로나 진짜.
이것 때문에도 알고 있는 거야.
네.
오늘 빨리 보고 싶다. 아이는 잘 자. 내일 아침에 유치원 잘 가. 다음에 봐.
안녕하고 수아.
안녕.
수아 이렇게 통화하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수아 처음에 어린이집 갈 때 힘들었어 했는데 아까 사진 보니까 어린이집에서 엄청 잘 놀았지?
어.
지금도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조금만 더 우리 힘내볼까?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어.
내일은 혼자 올라갈 거야.
약속.
어머.
내일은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용기 내볼 수 있을 것 같아?
세상에. 이게 필요했구나, 애도의 시간이.
그런가 봐요.
어린 친구들이라고 그래서 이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렇죠.
똑같아요.
다 우리 어른들과 똑같이 희노애락이 있죠.
똑같네요.
십이 일 차.
모닝.
오, 안 울어.
수아 긴장해야죠. 오늘 수아 긴장해야죠. 수아 조금 늦게 갔지. 수아 오늘 조금 늦게 갔지 있는데 수아 긴장해야죠.
수학 선생님은 어린이집 갔다 와서 가지.
근데 이제 한 번만 가면 돼?
오늘 가고 내일 한 번.
어머머머머.
어.
이제 준비하고 갈까요?
진짜 많이 나아졌다. 어머머머머머.
어.
야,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어머님도 많이 변화된 것 같아요.
네. 세상에 웬일이야.
안 울어.
선생님이 어제 수아 씩씩하게 가니까 막 언니들한테 박수 쳐주라 그러고 엄청 응원 많이 해줬잖아, 그치?
어제 친구들도 박수 해줬어, 친구들도.
수아가 씩씩하게 갈 수 있어서 친구들 선생님한테 이렇게 예쁜 소리도 많이 듣고 수아가 울지 않는 소리도 듣고 엄마랑 예쁘게 안아주고 헤어지니까 엄마 마음도 너무너무 좋았어. 그래서 어제처럼 수아가 오늘도 용기 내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혼자 올라가기로 했는데.
맞아. 그러면 엄마는 뒤에 따라가서 올라간 다음에 꼭 안아주고 가면 되는 거야?
와, 혼자 가겠다고 잘하네요.
올라갈 거야? 알겠어. 너무 씩씩하다. 수아가 이렇게 용기 내주니까 엄마 마음도 너무 기쁘네. 수아 갔다 올게. 인사해줘야지. 한 번씩 그렇게
언니, 언니 갔다 올게.
어머, 어머, 야, 웬일이야. 어머, 야, 웬일이야.
우와, 가자.
손잡고 나가요? 맨날 이렇게 끌려나가지 않았어? 어머, 같은 아이 맞아요?
어머.
어머머머머머.
이야, 성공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수아가 신나게 가니까 엄마 마음도 좋네. 씩씩하게 놀고 와요.